오늘 본문 사 절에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했습니다. 인류에게 죄의 시작은 아담과 하와의 불순종에서 기인됩니다. 창세기 삼 장 사 절 오 절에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했습니다. 뱀이 여자에게 거짓 확신을 심었습니다. 무슨 거짓 확신입니까? 뱀은 여자에게 선악과를 먹어도 결코 죽지 않는다는 거짓 확신을 심었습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의 말씀과 비슷하게 출발했지만 결국 하나님을 대적하는 말을 했습니다. 오늘날은 이단이 그렇게 합니다. 이단 사상은 처음에는 비슷하게 출발하지만 끝에 가서는 대적하는 말을 하여 진리에서 떠나게 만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알지 못하면 마귀의 거짓 속임수에 넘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탄은 거짓과 함께 여자의 마음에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교만을 심었습니다. 그것으로 뱀은 여자가 스스로 선악과를 따먹도록 미혹했습니다. 뱀은 자기가 빠져나갈 구멍은 다 만들어 놓고 상대를 함정에 빠뜨리는 것입니다. 사탄은 사람이 그 열매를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기를 하나님 같이 되기 때문에 금지한 것이라고 말해주었습니다. 눈이 밝아진다는 말은 눈을 뜨게 된다는 말입니다. 안 보였던 것이 보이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결코 하나님과 같이 될 수는 없습니다. 사탄의 근본 속성은 거짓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탄의 유혹을 이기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잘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중심이 있어야 합니다. 위조 지폐를 감별하는 사람들이 훈련할 때 오랜 시간 동안 진짜 화폐를 만지고 관찰하도록 한다고 합니다. 그런 후에 위조 지폐를 섞어 놓으면 본능적으로 그것이 위조 지폐임을 알게 되고 구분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고 늘 가까이 하면 거짓에 속아 넘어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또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느껴진다면 거절하는 용기도 있어야 합니다. 노라고 말할 줄 알아야 합니다. 우유부단한 것은 죄의 유혹에 넘어가기에 딱 좋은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유혹을 이기는 비결은 단호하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육 절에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했습니다. 여자가 뱀의 거짓말을 듣고 난 후에 그 나무를 보자 보는 눈이 달라져 버렸습니다. 미혹에 넘어간 것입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로 보였습니다. 여자가 평소에는 아무렇지도 않았던 나무가 달라 보였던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대한 의심과 교만이 들어오자 하나님이 금지한 것을 보는 눈이 달라졌습니다. 우선 그 열매가 맛있게 보였고 눈으로 보기에도 아주 탐스러웠고 정말 그 열매가 지혜를 줄 것 같이 여겨졌습니다. 하와에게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 생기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대한 경외심이 사라지자 그 마음에 탐욕이 생겼습니다. 탐심은 십계명에서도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와는 결국 어떻게 합니까? 그녀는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한 남편에게도 주니 그도 먹었다 했습니다. 이렇게 마음의 탐심과 교만은 결국 불순종의 죄에 떨어지게 만들고 맙니다.
이것이 인류의 타락의 시작입니다. 이것이 왜 그렇게 심각한 문제일까요? 로마서 오 장 십구 절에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했습니다. 한 사람의 순종하지 않음으로 세상에 죄가 들어왔다고 했습니다. 오늘날 모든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죄인 된 이유가 아담 안에 있는 아담의 후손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혈통적으로 원죄를 갖고 태어나고 살면서 죄의 본성을 따라 죄를 짓는 자범죄를 범하는 자가 된 것입니다. 보통 아이들을 보면 순진무구하다고 합니다. 물론 어른에 비해서 아이들은 분명히 순수합니다. 그러나 자세히 살펴보면 이기적이고 감정적이며 불순종과 반항심이 간간이 묻어나옵니다. 사람이 나이가 들면 철이 든다고 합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면 오히려 범죄의 분량만 더 늘어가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에서 예수님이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나이 든 사람부터 젊은 사람까지 차례로 물러갔다고 되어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나이 든 사람이 죄가 더 많기 때문입니다. 결국 아담의 불순종이 세상에 죄를 불러왔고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죄의 저주 가운데 놓이게 만들었습니다. 아담이 하나님께 대한 불순종은 곧 하나님과의 단절이요, 그 단절은 하나님의 생명에 끊어지는 죽음과 심판입니다. 그런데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유일한 기회를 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이 절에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했습니다. 첫째, 아담의 범죄로 죽게 된 인생들에게 하나님은 구원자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인간의 구원은 죄로부터의 구원이며 영원한 죽음으로부터 구원입니다. 예수님 탄생 시 천사는 요셉의 꿈에 나타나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했습니다. 예수의 원래 히브리식 이름은 예슈아인데 예슈아는 구원을 의미합니다. 천사는 마리아가 낳을 아들, 즉 이름을 예슈아라고 할 아들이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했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 절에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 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어 주시고자 하는 구원은 무엇보다도 죄로부터의 구원입니다. 성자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은 인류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서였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사 절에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했습니다. 여기서 불법은 헬라어로 아노미아인데 법을 존중하지 않고 어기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죄를 짓는 사람은 하나님의 법을 존중하지 않고 어기는 것이라는 겁니다. 아담의 타락의 영향 하에 태어난 인간들은 본성적으로 하나님 앞에 교만하고 반항적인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하나님의 법이나 뜻을 존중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팔 장 팔 절에 이는 내가 정녕 배신하여 모태에서부터 내가 배역한 자라 불린 줄을 내가 알았음이라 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도록 하나님의 형상을 지니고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부패 타락하여 하나님의 영광은 뒷전이고 자신이 원하고 뜻하는 대로 사는 자가 되어버렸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했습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죄는 헬라어로 하마르티아로 단수이고 앞에 정관사가 있습니다. 보통 죄가 아니고 특별한 죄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인간의 대표였던 아담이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금지한 선악과를 범한 죄를 말합니다. 첫사람 아담의 불순종으로 인해 들어온 이 죄로 인해 그의 후손된 모든 인류는 이 죄를 물려받고 태어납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오십일 편 오 절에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했습니다. 바로 이 죄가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게 만드는데 그것을 가리켜 죄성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아담의 죄성이 우리 인간들을 모두 육체적인 죽음인 첫째 사망과 영적인 죽음인 둘째 사망에 이르게 만듭니다. 첫째 사망은 세상에서 말하는 보통 죽음을 말합니다. 그러나 둘째 사망은 첫째 사망에 이른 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아 영원한 지옥 불못에 던져지는 죽음을 말합니다. 그래서 계시록 이십 장 십사 절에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 믿고 죽음의 원인이 되는 죄를 용서받은 자들은 육체 죽음 이후에 예수님과 같은 거룩한 몸으로 부활되어 둘째 사망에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 노릇한다고 했습니다. 계시록 이십 장 육 절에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 노릇하리라 했습니다. 둘째 사망이라고 불리는 죽음, 즉 지옥 불못에 던져지는 죽음은 의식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히 단절되어 영원한 고통에 떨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인간의 대표 아담의 죄로 인해 죽음이 세상에 들어온 것 같이 모든 사람이 가진 아담의 죄성으로 인해 죄를 지었으므로 죽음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습니다. 그러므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 한 사람은 죽음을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와 있는 심각한 문제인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선 지은 죄를 하나님께로부터 용서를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나아가 그 죄의 권세로부터 해방되고 구원받아야 합니다. 그러면 인간에게 와 있는 죽음의 원인이 되는 이 죄를 용서받는 길이 무엇입니까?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했습니다. 왜 예수님의 피가 죄 사함을 주는 것입니까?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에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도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죄인이 죄 사함을 얻기 위해서는 죄가 없는 완전한 사람이 대신 죄를 감당하는 대속자로서의 피를 흘려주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지시기 전날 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팔 절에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 위에서 나의 죄를 대신하는 속죄의 피를 흘려주셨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하나님으로부터 죄용서의 은혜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일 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했습니다. 둘째, 예수 믿고 죄 사함의 은혜를 입은 자들은 죄에 대하여 죽은 자로 살고자 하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원죄와 자범죄를 용서받았기에 이제는 죄 가운데 태연하게 살아갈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고 죄 사함 받아 구원받은 성도가 계속 자범죄를 지으면서 살아가도 되느냐는 질문 앞에 성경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로마서 육 장 이 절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면 더 이상 자범죄를 짓지 않는 사람이 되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거듭난 신자라 할지라도 다른 사람과 마찬가지로 그 안에 죄성이 거하는 육신을 갖고 여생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 육체 안에 있는 죄성이란 죄의 권세 아래 있는 부패한 혼과 몸을 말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거듭난 우리 신자들이 죄에 대하여 죽었는데 어떻게 여전히 죄 가운데 살겠느냐고 했습니다. 그럴 수 없다는 겁니다. 바울은 이어 우리가 어떻게 죄에 대하여 죽었는지를 다음과 같이 설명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삼 절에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했습니다. 이 말씀을 헬라어 원문에 좀 더 가깝게 번역하면 세례를 받아 그리스도 예수와 연합한 사람들은 모두 세례를 받아 그분의 죽으심과 연합했음을 알지 못하느냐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세례를 받을 때 우리는 그분과 연합하게 되는데 이 연합은 먼저 그분의 죽으심과의 연합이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육 절 칠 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죽으심과 연합했다는 것은 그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 때 우리의 옛사람도 그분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라고 선포했던 바울처럼 자신의 옛사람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선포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육 절에 죄의 몸이 죽어할 때 죽어에 해당하는 헬라어 단어는 카타르게오라는 헬라어 동사의 수동태입니다. 그 의미는 불가동 상태가 되게 하다 또는 폐하다, 무력화하다는 의미입니다. 죄의 몸이 섬겼던 옛사람이 죽었으므로 죄의 몸이 이전처럼 죄 짓는 데에 사용될 수 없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의 몸이 불가동 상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옛사람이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이 되지 않으려고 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칠 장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함으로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다고 말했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면 율법에서 벗어나고 죄의 권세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로마서 육 장 십사 절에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죄의 권세에서 벗어난다고 해서 죄의 유혹으로부터도 자유함을 얻는 것은 아닙니다. 사람이 거듭나기 전에는 죄의 권세 아래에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거듭나면 죄의 권세에서 벗어남으로 죄 짓기를 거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죄 짓기를 거부하지 않고 죄의 유혹을 따라가게 되면 죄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생각과 태도를 바꾸어야 합니다. 어떻게 바꾸어야 합니까? 로마서 육 장 십일 절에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했습니다. 여기서 이와 같이는 로마서 육 장 십 절 말씀처럼 그리스도께서 죄에 대해 죽으시고 하나님께 대해서는 사시는 것 같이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음으로 그분과 연합했다면 그분께서 죄에 대해 죽으시고 하나님께 대해 사시는 것 같이 우리 자신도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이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대해서는 사는 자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서 몸의 사욕이 일어날 때마다 우리는 자신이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대해서는 사는 자임을 기억하고 몸의 정욕에 순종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죄가 우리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지만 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는 이 죄성이 남아있는 육신을 갖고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를 도우시려고 우리에게 성령을 주셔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게 했습니다. 그래서 성령과 육신은 우리 안에서 서로 적대관계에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내주하시는 성령을 따라 행해야 하는 구원받은 성도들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성령을 따라 살면 결코 육체의 욕망을 채우려고 하지 않게 될 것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했습니다. 셋째, 구원받은 성도는 자신을 깨끗하게 하고 죄짓게 하는 마귀의 일을 멸하며 살아야 합니다. 영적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쫓아 죄를 멀리하고 구별되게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거룩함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삼 절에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했습니다.
거룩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죄를 멀리하고 순결하고 정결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의 속박에서 구원하신 후에 그들이 제사장의 나라와 거룩한 나라가 되도록 십계명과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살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후에 시내산으로 인도하신 후에 성막을 짓도록 하셨습니다. 성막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으로서 거룩한 곳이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거하시기 위해서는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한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레위기 이십 장 이십육 절에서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을 축복의 백성으로 선택하시고 거룩하고 정결한 삶을 요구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고 성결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도 요한은 하나님이 의로우시기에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줄을 안다고 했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십구 절에 너희가 그가 의로우신 줄을 알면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줄을 알리라 했습니다. 하나님에게서 새 생명으로 태어난 자는 하나님과 같이 의로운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의를 행하는 자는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은 세상이 우리를 미혹하지 못하도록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거짓 교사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라도 습관적인 죄에 빠져도 괜찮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사도 요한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다면 의로운 삶을 살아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선한 일을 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처럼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한다고 했습니다. 본문 구 절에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저도 범죄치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서 났음이라 했습니다. 우리가 거듭나는 순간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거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영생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심으로 우리 안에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이 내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로서 난 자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을 받게 되므로 죄를 짓지 아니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본성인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를 따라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